그루터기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들 잘 지내시죠? 아내와 저는 한 2주 정도 한국을 갔다가 아내는 조금 전에 들어왔고 저는 지난주 토요일 날 왔습니다. 어머니의 이제 조촐한 구순잔치가 있었고 또 어버이날까지 이제 겸사겸사 해서 다녀왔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비록 2주 조금 넘는 정도였지만은 그 어느 한국 방문보다도 많은 시간을 어머니하고 보낼 수 있어서 정말 소중한 순간들이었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어쩌면은 이런 시간들이 또 마지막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까지 했기 때문에 더 소중했죠. 이제 시차가 조금 적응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한국에서 이제 소위 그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라는 가족들이나 주위 사람들을 하고 얘기를 나누다 보면은 물론 다 그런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일상생활의 어떤 사소한 것까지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연히 일어나는 사소한 일조차도 심지어는 어떤 자신의 조그마한 실수까지도 신앙적으로 해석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물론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외출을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하는 말이 우리가 외출을 하는 줄 알고 이렇게 좋은 날씨를 하나님께서 주시네. 물론 습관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하는 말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실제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매사에 하는 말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제 엘니뇨 현상이라는 것이 있죠. 바다 수온이 높아서 일어나는 이상기온, 그리고 요즘에는 라니냐라는 것, 그 반대로 낮아서 생기는 어떤 이상기온, 이런 현상으로 인해서 홍수를 당하거나 또 너무 가물거나 또 막 기온이 막 너무 높거나 이런 이상기온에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것일까요? 그것은 아니죠. 제가 너무 까칠해서 그런 소리 하나하나에 막 따지는 것처럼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러나 그러한 사소한 일상생활의 현상들을 너무 신앙적으로 편협하게 해석을 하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좀 경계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것입니다.
즉 세상의 일반적인 현상을 신앙적으로 해석을 함으로써 자기의 어떤 종교적인 신념에 갇혀서 그것을 믿음이나 신앙으로 착각하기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얼핏 보면 믿음이 좋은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또 대표적인 예로 전에 이제 인도네시아에 쓰나미가 이제 발생을 해서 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었을 때에 어떤 목사가 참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모슬렘 국가라서 하나님이 심판했다라고 설교 중에 이제 얘기를 해서 사회의 지탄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매사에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은 분명히 어떤 복받은 인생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만 눈을 들어보면은 그러한 일들은 우리의 신앙과 상관없이 일어날 수 있는 자연현상이고, 또 그것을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수 있을 때에 우리는 그러한 편협한 어떤 종교 생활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말씀을 세월을 아끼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6절 말씀이죠. 이렇게 귀에 걸면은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같은 신앙생활이 한편으로는 종교생활의 전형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사소한 일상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섭리가 분명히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모든 사소한 것까지도 그렇게 신앙적으로 적용하려고 하는 것이 세상의 허다한 종교 생활의 어떤 보편적인 특징이라는 것이죠. 문제는 그러한 종교 생활을 하기에는 우리가 이 한평생을 살면서 진리를 추구하며 하늘나라의 백성이 된 우리의 신앙인들에게는 시간이 너무 아깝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것을 잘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행할 때에 지혜 있는 자같이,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것이죠. 이거는 지식이 아니죠. 어떤 성경의 지식이 아니라 어떤 보편적인 어떤 상식과 또 우리의 보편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지혜 있는 자같이 이러한 것들을 한번 분별을 해보라는 것이죠. 이 분별을 함으로써 세월을 아끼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세월을 아끼라라는 것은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어떤 세월의 양이라든지 시간의 어떤 양을 절약하고 쪼개어서 많은 일들을 허비하지 않고 알차게 사용해라 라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은 이것은 세상 사람들도 다 아는 상식이잖아요. 이러한 상식을 왜 생명의 말씀을 다루는, 영원한 생명을 다루는 성경 말씀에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이 헬라어로 ἐξαγοράζω라는 것인데, ἐξ, ἐκ라는 것은 무엇으로부터 벗어나서, 아고라, 아고라는 우리가 잘 알죠. 뭐 이렇게 지혜를 토의하는 어떤 모임, 어떤 장소를 나타내는데, 그런데 그곳에서 토의하는 토의 내용이 주로 어떤 형식을 따지고 전통을 따지고 어떤 세상적인 것에만 초점을 맞춘 거라는 것이죠. 그러한 어떤 종교적인 모임, 어떤 세상적인 모임에서 나를 끄집어내는 것을 세월을 아낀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러한 모임 자체가 무조건 필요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신앙적인 관점에서 볼 때에 그러한 것은 그냥 하나의 과정이지 절대로 결과가 또 최종적인 어떤 목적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에베소 그 교회의 배경은 우상이 가득했고 세상 종교 생활이 차고 넘쳤던 곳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세상적인 종교 생활에서 불러내는 것을 분리해서 그러한 것에서 벗어나는 것을 세월을 아낀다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그 종교 생활에 갇혀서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자신을 그곳으로부터 이제 끄집어내는 것이 또 지혜를 가지고 분별해서 그것이 어떤 종교 생활이다라는 것을 분별하는 것이 세월을 아껴서 진리를 보라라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간단히 종교 생활과 신앙생활을 분리하는 기준은 물론 많죠. 그 중에 하나를 굳이 꼽자면은 종교 생활은 철저하게 세상의 끝만을 보면서 사는 것이고, 물론 말로는 뭐 내세가 있고 천국이 있고 하죠. 그러나 실생활은 또 그 사람의 사고방식과 그 사람의 행동 양식은 철저하게 세상 끝만을 보며 사는 것이고, 신앙생활은 세상의 끝을 보되 열심히 그런 것도 세상 사람들처럼 추구를 하며 살되 그것을 표적으로 삼아서 결국 최종 목적지인 우리가 최종적으로 보아야 할 하늘나라를 보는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렇게 종교생활과 신앙생활을 우리가 분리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면은 특히 이제 설교를 들어보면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을 받았다고 하는 것이 결국 세상의 부귀 영화로 귀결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더라는 것입니다. 저의 신앙생활을 돌아보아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 나름대로 얼마나 열심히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지만은 오히려 한편으로는 내 자신을 교회의 어떤 테두리 안에 가두어 두고 그 교회 예배당을 이제 세상으로부터 방패 삼아서 그 속에서 안주하며 종교 생활하듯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위로를 받았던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주로 그 위로는 이제 세상으로부터 또 세상 사람들로부터 받은 것이죠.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받기보다는 그 예배당 건물을 보호막 삼아서 진리를 쫓는다고 말은 하면서도 정작 종교 생활을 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것이 지금의 저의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 생활을 하면서 오히려 이렇게 세월을 낭비했던 측면이 강한 것이죠. 물론 이제 이렇게 쭉 지나와서 생각해 보면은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더 어떤 하나님의 나라와 진리에 어떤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그러한 것을 조금이라도 보게 된 계기가 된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무조건 교회 생활 자체가 종교 생활하는 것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교회 모임을 갖고 믿음의 동역자들과 같이 서로 격려하며 찬양하며 말씀을 나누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너무나 권장되어야 할 사항이죠. 그럼에도 오늘 본문 말씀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을 지혜 있는 자같이 다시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 자신을 어떤 천편일률적인 종교 생활에서 끄집어내어서 진리를 보게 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지 그 하나님의 그 하늘나라를 조금이라도 깨달을 수 있게 되고 그것이 결국 세월을 아끼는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월을 아낄 수 있을 때에 또 다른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먼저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언제 성령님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다시 나눌 기회가 있을 텐데, 우리는 그렇게 하는 척만 해도 너무나도 추상적으로 들리고 막연하게 보이는 이러한 일들을 성령님은 이미 우리를 도우시며 그러한 것들을 아주 구체적이고 실질적으로 펼쳐 보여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영원한 삶이 무엇인지, 또한 영원 속에 있는 하늘나라가 어떤 곳인지 우리가 좀 볼 수 있게 되고 눈을 뜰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2000년 전에 에베소 교회가 했던 그 실수, 즉 신앙생활을 하는 척 하면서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은 악하다라고 하고 있고, 우리는 그때와 마찬가지로 그런 악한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나 요즘 현대교회를 보나 여전히 그 악한 때라는 관점에서 볼 때에 별반 달라지는 것이 없어 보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이제 악하다라는 것은 윤리 도덕적인 어떤 그런 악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진리를 보지 못하고 종교 생활에 그치고 마는 것, 즉 진리에 이르지 못하는 모든 것이 악하다라는 것이고, 그러한 때에 2000년 전이나 그 에베소 교회 그 당시나 지금이나 우리는 거의 대동소이하게 그런 악한 때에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인간들은 어떤 죽음을 앞두고 또 어떤 고통과 또 아픔을 안고서 이 살아가는 이 불안한 세상에 살면서 종교적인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어떤 종교적인 어떤 그런 신념과 종교적인 어떤 그러한 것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연약한 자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 할지라도 자신을 그러한 종교 생활에서 끄집어내어서 진리를 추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아가는 것이 세월을 아끼게 되는 것이고, 결국은 영생을 소유하게 되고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에 이것이야말로 그 누구도 줄 수 없는 정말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